네, 다음 문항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 보시면 문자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과학적 지식은 크게 필요하지 않고 이걸 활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T가 문제에서 표면 온도라고 돼 있어요. 표면 온도, 표온이라고 하고요. 얘를 광도라고 할게요. 문제에서 광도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리고 R은 반지름이에요. 뭐 사하고 파이하고 시그마는 시그마라고 불러요. 이렇게 생긴 문자는 상수라고 했기 때문에 무지, 무시하셔도 돼요. 나중에 어차피 약분되는 아니면은 없어지는 그런 문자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A의 표면 온도는 B의 표면 온도의 이분의 일 배라고 쓰니까 여러분들 항상 이렇게 나타내세요. 나누는 거야. 뭐는 뭐의 몇 배라고 하면은 그 뭐는 뭐로 나누시면 그 숫자 이분의 일이 나와. 그죠? 실제로 티비를 곱하면은 티비의 이분의 일 곱하면 A가 되는 거니까. 마찬가지로 알비분의 알에이는 삼십육. 자, 이거 적응하셔야 돼요. 많이 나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건 R, R이 아니고 엘에이를 엘비로 나눈 이 숫자를 구하는 거지. 그게 K니까. 자, 그러면 티에이의 제곱은 알에이분의 일 곱하셔도 돼요. 어차피 다 성립하는 거니까. 사 파이 시그마분의 이거는 똑같으니까 굳이 잡을 필요 없어. 엘에이 이게 항상 성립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티비의 제곱은 알비분의 일 그리고 루트 사 파이 시그마분의 엘비가 되기 때문에 나누시면 엘비분의 엘에이가 나오겠죠. 그러면 얘는 약분되는 거니까 이걸 식을 쓰게 되면 분모는 티비분의 티에이의 제곱이 되고요. 분자는 R, 아, 우변이죠. 우변에서는 엘에이분의 엘비가 나오겠고, 알비죠. 알비. 자꾸 말 실수하네. 루트 엘비분의 엘에이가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거는 이분의 일이니까 제곱하시면 사분의 일이 되겠죠. 사분의 일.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 역수 취한 거니까 삼십육에 삼십육분의 일이 나올 거고요. 자, 이거를 우리가 K라고 하시면은 문제에서 이거 구하는 거니까 루트 K가 되겠죠. 자, 약분해서 구를 곱하면은 이렇게 돼서 K 값은 팔십일이 나오겠습니다. 네, 여기까지.